안녕하세요. 키론의 긍정확언입니다. 어, 오늘도 줄넘기를 좀 늦게 나왔어요. 어, 일단 휴식이, 휴식의 시간이 <laughs> 필요하더라고요. 어, 좋아하는 일을 했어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멍 때리는 시간? 어, 그냥 두뇌를 쓰지 않아도 되는 그 휴식 시간은 저는 아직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. 어, 집안일 다 마무리해놓고 아이들 자러 들여보내고 어, 줄넘기 나와서 칠백 대 기준으로 어쨌든 한 보름에서 한 달 정도는 계속 해보려고 해요. 하다가 또 중간에 갑자기 팔백 대로 훌쩍 넘어갈 수도 있겠네요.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은 줄넘기 하고 나서 쿨다운으로 지금 걷기 하면서 영상 찍고 있는데, 음, 어제 전에도 가끔 했었는데 이게 쿨다운이라고 생각은 안 했었거든요. 어, 근데 확실히 쿨다운이라고 생각하고 걷으니까 좀 덜 피곤하고, 음, 좀 더 그 몸이 이완되는 게 더 편해지는 느낌이 들어요. 어, 저는 이번 주간이 방학이에요. <laughs> 어, 뭐, 그동안 미뤄뒀던 일들 좀 정리해보자 이러면서도 너무너무 더우니까 과하게 몰아붙이지는 않으면서, 어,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하면 그런 저한테 약간 칭찬도 해주고, 어, 솔직히 어제, 그제, 오늘도 낮에 계속 <laughs> 낮잠을 자고 있어요. 오전에 많이 자는 것 같아요. 오후에는 이제 아이들이 오기 전에 뭔가를 해야 되니까 이제 마음이 좀 바빠져서 잠이 안 오고, 오전은 안 그러면 상대적으로 여유가 좀 있으니까 오전 시간에 애들 보내고 나자마자 이렇게 되게 갑자기 급 피곤해지는? <laughs> 그래서 잠깐 누워있자 그러면은 꼭 자게 되더라고요. 어, 예전 같았으면 그게 굉장히 짜증났을 법한 일인데, 왜냐면 그때도 뭔가를 계획하고 있었던 걸 못하는 시간이 돼버리잖아요. 그런데, 어, 요즘에는 그냥 몸이 힘들었나 보네, 그럴 법하지, 좀 자자, 어, 이런 생각을 좀 더 먼저 하게 돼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음, 오늘 아주 기쁜 소식이 좀 있었고요. 어, 그리고 아이들 이제 끝나는 시간 맞춰가지고 준비를 세팅을 싹 해놨다가, 어, 조금 거리가 있는 곳에 또 물놀이도 다녀오고 해서, 어, 저는 굉장히 무더웠지만 아이들은 시원한 여름을 <laughs> 보내고 있습니다. 내일하고 모레도 아이들하고 좀 더, 아이들이 좀 더 놀 수 있는 시간 만들어줘 보려고 해요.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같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나니까, 음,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다시 세상끝 카페에서 정말 중요한 거, 제 우선순위를 준 이야기가 있었잖아요. 음, 지금 저는 하나를 버릴 수 없고 둘 다 갖고 가야 되는 거지만 어, 아이들하고의 시간 소중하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여유가 있을 때 더 집중해서 같이 지내보려고 합니다. 쿨다운 걷기 좋습니다. 제 긍정하거든요. 저는 미닥의 보석을 가진 백만장자입니다. 저는 그림책으로 다양한 연결을 시도하고 성공하는 사람입니다. 저는 제가 선택한 인생을 건강하고 즐겁게 살아갑니다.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